사무엘하 삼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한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아멘. 이틀 전 영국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칠십 년간 여왕으로 재위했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사망하던 구월 팔일 그 즉시 그의 아들 찰스 삼 세가 영국 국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왕위는 자녀에게 세습됩니다. 자녀가 왕직을 계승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왕이 바뀔 때마다 큰 난리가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태조 이성계가 고려를 멸망시키고 조선을 건국했을 때 건국한 지 사 년 만에 고려 왕가 남아있는 왕족 일족을 다 죽였습니다. 멸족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의 이동은 피 비린내가 나는 과정입니다. 왕조가 바뀐다는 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스라엘에도 이런 권력의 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울 왕조에서부터 다윗 왕조로 권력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이 어떠한지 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랫동안 지속되었습니다. 다윗은 유다 지파 한 지파만 다스렸고 사울 집안은 나머지 열한 지파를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일 대 십일의 싸움입니다. 외견상으로는 상대가 되지 않는 싸움입니다. 유다 지파 하나만 통치하고 있는, 다스리고 있는 다윗이 나머지 열한 지파와 상대해서 싸울 정도로, 그 싸움이 오래 지속될 정도로 다윗이 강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울의 집안은 점점 약해졌고 다윗은 강해졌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은 죽었고 이스라엘의 민심은 다윗에게 점점 기울어 갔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마음만 먹으면 한번 싸움하고 왕권을 완전히 장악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다윗은 칠 년 육 개월 동안 헤브론에서 유다 한 지파의 왕으로 지냈습니다. 칠 년 육 개월 동안 기다렸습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십 년 넘게 기다렸습니다. 십 년 넘게 사울 왕에게 쫓겨 다녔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또 칠 년 육 개월을 더 기다렸습니다.
다윗의 인생에 십칠 년이 넘는 시간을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기다림에 아주 이골이 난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동안 참 좋은 기회를 여러 번 만났고 절호의 찬스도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오케이 사인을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위해 일하셨습니다. 일 절 말씀처럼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가고 다윗은 점점 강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의 집안을 약하게 만드신 방법이 육 절 말씀에 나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아브넬은 사울의 군대 장관입니다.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넬이 권세를 잡았습니다. 자기가 왕의 왕 위에 있는 사람으로 권력을 잡기 위해서 할 짓 못할 짓을 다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칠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사울의 첩이었던 리스바를 취하여 동침했습니다. 전 왕의 아내를 취한다는 말은 자기가 왕의 권력을 가졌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이처럼 아브넬은 자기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자기의 권력을 잡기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짓을 한 사람입니다. 이런 아브넬의 모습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다윗과 아주 극명히 대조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은 아브넬과 이스보셋, 군사령관과 왕 사이에 내분이 생겼습니다. 자기들끼리 내분이 생기면 점점 사울 집안은 약해져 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적의 위기는 나의 기회입니다. 이때에 다윗이 저렇게 내분이 일어난 이스라엘을 내가 쳐야 되겠다 생각하고 뭐 전쟁을 벌였다면 뭐 분명히 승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다윗을 지켜보고 있는 다윗 주변의 사람들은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칠 년 반 동안이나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한 지파의 왕으로 살아가고 있는 다윗을 보면서 저 도대체 뭐 하고 있나 저거. 왕이 된다고 분명히 하나님 약속도 받았으면서 왜 뭐라도 액션을 취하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냐고 아마 답답해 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위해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점점 더 강하게 하셨고 사울의 집안은 점점 약하게 하셨습니다. 그 과정 속에 다윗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 품을 수 있는 그런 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는 빚어 가셨습니다. 인생에 중요한 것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타이밍입니다. 인생의 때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 다 좋은 일입니다. 뭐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여러분이 계획하고 생각하는 거 그대로 되면 다 좋은 일들입니다. 그러나 언제 할 것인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전도서 삼 장에 보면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기뻐할 때가 있고 씨를 뿌릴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모든 것에 때가 있다고. 그런데 그 모든 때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내가 볼 때에 적기라고 생각이 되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아닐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참 힘듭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걸 믿어야 되니 그 시간이 참 지루하기도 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내가 설레발치면 하나님의 때를 놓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이 하나님의 준비의 과정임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근데 그 약속과 성취 사이에는 긴 기다림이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게 칠십오 세입니다. 그러나 백 세 이십오 년의 기다림을 아브라함은 견뎌야 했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까지 사십 년 모세를 준비시키셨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돌아오기까지 칠십 년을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기다림의 시간은 헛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더욱더 북돋아 주시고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사람으로 그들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사람으로 그들을 빚어가신 시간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 사이에는 반드시 기다림이 있습니다. 그 기다림을 어떻게 기다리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결정되어집니다. 혹시 여러분이 기다리고 계시는 일들이 있습니까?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는 일들이 있습니까? 빨리 이루어지지 않아서 답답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준비하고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고 그 하나님을 기다리시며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그 기다림의 시간을 채워가시는, 믿음으로 채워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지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다시 기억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 약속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붙잡고 그 약속하신 대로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긴 기다림의 시간을 기도로 기도로 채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우리의 삶에 이루실 때에 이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